우원식 국회의장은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카타르와 베트남을 공식 방문하며 양국과의 교류 협력 기반을 강화했습니다. 우 의장은 카타르를 방문해 타밈 국왕 등과 재생에너지, 방산, 에이아이 협력, 국부 펀드 투자 등을 논의했으며, 타밈 국왕은 방한과 협력 확대, 기업 애로 해소에 긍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. 이어서 우 의장은 초청 간담회에서 교민들을 격려했으며 라스라판 산업단지를 찾아 우리 기업의 현안을 점검했습니다. 이어 베트남으로 이동한 우 의장은 럼 당서기장 등 최고위급을 만나 우리 기업의 원활한 활동 보장 및 애로사항 해소에 관심을 요청하고 대규모 인프라 사업 및 방산협력 확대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또한 베트남 관광객과 교민의 안전, 초국가범죄 예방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고 의회 간 새로운 엠오유를 체결했으며 우리 기업 사업장 및 베트남 과학기술연구소를 방문해 현안을 점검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수원퐁 닝빙성 당서기를 만나 닝빙성 지역 내 우리 기업의 원활한 활동 지원 및 지방정부 간 교류에 대해서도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